잘하는 라인이 하나가
건아, 정신 차려. 정신 차려, 건아. 오케이, 이 판 이긴 100점이야. 지금 83점이거든요? 17점을 받아도 100점이에요. 건아, 정신 차려. 16점은 절대 줄 리가 없어요. 무조건 17점이에요. 최소 17점. 후반에 정글 차이를 그렇게 내도 결국엔 게임이 이렇게 되는구나. 아쉽다. 잡힐 듯이 잡힐지 않는 골드다. 안돼. 아, 이기는 법이 기억이 안 나. 아, 다 잡았다! 씨! 나이스. 안 뺏겼죠? 안 뺏겼죠? 79?
아, 좋았지? 아, 이렇게? 고리짱. 아, 점수는? 아, 96점지. 아, 갑자기 팀은 나이스하다.
나이스. 평타! 끝났죠? 야, 이거 게임 터졌는데? 야, 이거 게임 터졌는데? 권희장! 드디어 올라가는 거예요! 드디어, 씨발! 권희장! 나이스. 이거 굉장한 양호띠라고 할 수 있어요. 아주 굉장한 양호띠라고 할 수 있어요. 나이스! 이야! 오! 진짜로? 진짜 100점이야? 레알로? 이렇게 빨리? 아, 거짓말하지 마. 진짜로? 야, 진짜? 에이. 에이, 설마 벌써 100점이라고? 침착해. Take it easy. Take it easy.